여러분, 한동훈이 왜 암적인 포퓰리스트인지 좀 구체적으로 한번 보자고. 얘는 윤 대통령 탄핵 위기 처했을 때 윤 대통령을 지키는 게 아니고 오히려 윤 대통령을 공격하고 야당을 공격하는 게 아니고 내부를 공격했어. 내란몰이하고. 이 제정신이야? 그래서 정권을 뺏겼으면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최근 국민의힘 대표 선거 때 또 장동혁 대표를 공격했어. 그러면서 뜬금없이 김문수라는 대선 어쨌든 책임을 지고서 물러나야 될 그 사람을 또 미는 척하고, 결과적으로 지금 우리 어떤 상황에 처해 있어? 이 지금 민주당의 파괴적인 입법 공세에 대응할 수 있는 힘을 완전히 뺏겼어. 자유민주주의 진영 자체가 그냥 날아가 버린 거야. 여러분, 이게 정치야? 한동훈이 하는 이게 무슨 목적으로 누구를 위한 거겠어? 얘가 어떤 지금 대의명분이 있어서 저렇게 잘난 척을 할 수가 있고 자기한테 힘을 모아라라는 그런 개소리를 지껄일 수 있겠어? 한동훈은 정말 암적인 존재 아닌가, 이 대한민국에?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? 공감하면 구독과 댓글도 달아주고 좋아요도 눌러줘.